원인은 결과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이 결과는 원인 때문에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그 원인이라고 하는 것이 나로부터 생긴 원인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생기는 원인도 있을 수 있고요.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원인을 통해서 하나의 결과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저는 요즘 교회를 바라보면서 교회가 그렇게 세상으로부터 존경을 많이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언제부터 그럴까요? 교회는 교회의 기능이 있는데요. 그 교회의 그 기능, 교회의 역할, 교회의 구실을 감당하지 않을 때부터입니다. 주님께서 원래 교회를 세우실 때는 그 교회 자체에 굉장한 능력을 주셨어요. 교회 존재 자체가 능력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교회가 교회 역할, 그 교회의 기능을 감당하지 못할 때 교회의 능력은 상실되고 교회의 힘은 다 떨어져 버리게 되고, 마치 마태복음 5장 말씀처럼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게 되면 다 길거리에 버려져서 사람들로 하여금 짓밟힐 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교회는 잘못할 수 있어요. 부족할 수 있어요. 뭐 하다 보니까 좀 어찌어찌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습니까? 깨닫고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우리가 지금 잘못 가고 있구나. 깨달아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깨닫는 그 의미가 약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러면 교회 기능이 무엇이냐? 교회가 교회로서의 그 능력을 가질 때, 그 교회 존재가 능력이 있을 때 교회 주신 그 기능이 무엇이냐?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말씀하고 싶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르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전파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파하고 생명을 전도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로 말씀드리면 교회의 첫 번째 기능, 그 예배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집단이나 단순한 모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다고 하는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고요.
아멘.
믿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임재하는 시간이고요. 그래서 충만하고 뜨거운 시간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새 힘을 얻고 새 능력을 받아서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가는 이런 것이 예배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저는 현대 예배 모습은 마치 묵언 수행하는 것처럼 그저 조용히 입 다물고 그냥 묵언 수행하다가 느껴보다가 생각하다가 뭔가를 상상하다가 돌아가면 마치 예배인 것처럼 착각하는 거죠. 종교인의 습관과 관습처럼 예배드리게 되는 거죠. 예배는 참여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배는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예배는 함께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배는 불교에서 말하는 묵언수행이 아닙니다. 믿습니까? 함께 찬양하고 함께 소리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생명을 향하여 자신의 모습을 던지는 것을 예배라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코로나 같은 정치 방역 앞에서 힘없는 예배의 모습으로 전락해버린 것은 여러분 예배가 아닙니다. 두 번째, 가르침이죠. 가르침. 여기 가르침이란 단순하게 지식을 전달하는, 성경의 지식을 전달하는, 성경의 어떤 정보를 전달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따라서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가르친 말씀을 지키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안식일, 주일을 가르쳤다면 그 주일을 가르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정보 전달하는 것으로, 지식을 전달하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렇게 가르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일 성수를 잘 지킬 수 있도록, 믿음을 가르쳤다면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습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을 가르쳤다면 헌신을 지킬 수 있도록, 사랑을 가르쳤다면 사랑을 그렇게 지킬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여러분 가르치는 것, 그렇게 지키게 하는 것, 그래서 영적인 군사로 무장해서 이 악한 세력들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교회 기능은 전도의 기능, 전파의 기능이 있죠. 그래서 이 생명의 복음, 우리가 생명 주시는 자 안에서 생명을 받고 더 나아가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생명 주는 일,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생명 주는 일에 우리가 어떻게 쓰임받고 있는가? 오늘날 저는 교회 전도의 모습 보면 오늘날 교회 전도는 마치 교회의 성장의 마케팅 사업부, 마케팅하는 이런 변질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교회를 키우고 교회를 크게 만들고 교회를 넉넉하게 만들고 교회 많은 숫자를 모으는 정말 한 영혼에 대한 그 잉태, 그 한 영혼에 대한 뜨거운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고 예수의 인격으로 성장시키는 이런 모습보다는 그냥 마케팅하는 모습. 이것은 세상으로부터 존경받을 수 없는 모습으로 교회 이미지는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전했던 전도의 믿음이 무엇이었는가? 저는 이 믿음이 우리 쉼의 교회의 믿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는 전도는 나의 운명이다. 여러분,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 만나고 난 뒤에 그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나의 페이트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의 천명으로 받아들이고 나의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피할 수 없는, 이제 내가 주님의 시선과 주님의 관심과 주님의 눈동자를 피해서 떠날 수 없는 운명으로 그가 복음 전한 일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적어도 사명자에게 있어서 전도란 무엇이냐? 그는 그의 페이트입니다. 그의 운명이고 그의 천명이고 그의 숙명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두 번째, 전도는 인간적 포기입니다. 따라합시다. 포기. 권리를 어떻게 했다고요? 권리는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권리를 다 쓰지. 권리를 내려놔요. 권리를 때론 포기해요. 자, 여러분, 이 권리가 주어지는 형태가 첫 번째, 위에서 권리가 주어지는 형태가 있어요. 이것을 위임이라고 해요. 위임. 여러분, 직분은 위임하죠? 왜 그래요? 위에서부터 주어지는 권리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로부터 사도로 사도의 권리를 받았어요. 사도 바울이. 위로부터 받은 거예요. 자기가 만든 게 아니에요. 또 많은 은사들, 그 위로부터 받는 거죠. 혹은 목양권, 여러 교회들을 살피면서 목양할 수 있는 권리, 다 위로부터 위임받은 거죠. 두 번째는 스스로 얻는 권리가 있어요. 스스로 얻는 권리. 그것은 열심이에요. 교회를 향한 열심 혹은 충심이에요. 그런 권리가 생겨요. 세 번째는 인간적 권리, 기타 권리가 인간적 권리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에게 로마의 시민권, 대단하죠. 어쩜 다 설명할 수 없지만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면요, 여러분 함부로 그 사람을 구금하거나 체포할 수가 없어요. 대단한 거죠. 뿐만 아니라 그는 히브리인, 유대인이에요. 또 가말리엘 문화생으로서 그 당대 최고의 지성인의 수제자였던 거죠. 또 베냐민 지파라고, 베냐민 왕족 출신이에요. 왕족 출신. 베냐민 지파가 사울 왕의 지파이거든요. 뿐만 아니라 율법의 의로는 내가 바리새인이다. 이 사도 바울이 가진 위에서부터 위임받은 권리나 스스로의 정말 열심으로 얻은 권리나 그리고 인간적인 그 권리가 대단한 거죠. 이런 권리들은 그가 복음을 전하거나 전도 활동하는데 굉장히 힘이 있고 영향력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해, 내가 이 예수를 위해서 다 해로 여길 뿐 아니라 8절에서는 내가 배설물로 다 여겼다. 배설물로. 그래서 내가 주님의 이 전도, 복음을 전해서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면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모든 복의 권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그 복의 권리를 쓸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전도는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유연성의 형태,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유연성의 형태가 어떻게 나타나는가? 나는 이런 색깔이 있지만, 나는 이런 모습이 분명히 이런 정체성이 있지만, 그러나 내가 이 사람을 얻고자 해서 내가 어떤 때는 율법 아래 들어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율법 없는 자처럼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약한 자처럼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유대인처럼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종처럼 되기도 하고. 여러분, 유연성.
그러면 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유연성을 갖고 있냐면, 유연성이란 접점 찾기죠. 예를 들면 마이너스 플러스 전기줄이 많아도 이게 서로 양극이 서로 접점이 돼야 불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소통하는 거죠. 소통하는 거. 공통 분모 혹은 연관성을 찾는 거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 어떤 때는 유연성이 조금 부족할 때가 있죠. 이 유연성을 다른 말로 하면 소통이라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소통이 안 되면 불통이 된다고 했죠. 불통이 되면 그 다음에 찾아오는 게 고통이 찾아와요. 전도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소통하는 것, 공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떤 때는 율법에 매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율법 없는 자처럼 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유대인처럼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종처럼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자기 약한 것들을 자랑하면서 내가 얼마나 나도 힘들게 나도 어렵게 이런 약한 모습들을 그냥 거침없이 드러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바울이 그렇게 유연성을 가졌던 이유가 무엇인가? 목적이 있어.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되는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 아무쪼록 한 사람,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오늘 이 심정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할 때 항상 하나님은 교회에 힘을 주셨고 성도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기능이 생략돼 버릴 때 교회는 소금처럼, 맛을 잃은 소금처럼 우리가 버려지고 길거리에서 짓밟힐 뿐인 것입니다. 전도는 우리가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가장 지름길입니다.